자전거 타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갔던 곳과 반대쪽으로 한번 떠나볼게요. 인삼밭이 많은 쪽. <laughs> 진짜 인삼이네 이거. <laughs> 이게 인삼인가? 다섯 손가락인데, 이파리가 다섯 개인데, 하나, 둘, 셋, 다섯 개인가? 어쩜 이렇게 여기는 차가 한 대도 없지? 너무나 조용하고 평화롭다. 아, 힘들어, 씨. 오르막길이 좀 많은 거 빼고는 굉장히 자전거를 타기에 아주 좋은 그런 곳입니다. 위에 올라와서 보니까 되게 드론으로 보는 것처럼 이렇게 경치가 멋있어요. 차 온다, 차 온다. 반갑다. 차 오니까 반가워, 차 오니까. <laughs> 와, 이게 얼마 만에 차냐. 이 근처는 다 이렇게 군부대가 많구나. 일로 와봐. 너를 해하려 하는 게 아니야. 오, 발이 검은색이구나, 네가. 너는 나의 친구가 될 것이야. 아, 나도 늙었다 이제. 최면팔을 잘 못하겠어. 가지마. 안 가도 돼. 어, 가지마. 한 발 다가서면 두 발 멀어지고 나나리 하는 너를, 나나리 너를, 나를 외면하고 그러니. <laughs> 야, 너의 친구가 되어줘.
이쪽 길은 왜 이렇게 찻길밖에 안 나오지? 골목으로 좀 돌아가고 싶은데. 앞에 엄청난 오르막이 나타났어요. 저기. 저걸 올라가는데 되게 힘들겠지? 얼마나 힘들지 모르겠네. 와, 생각보다 많이 힘든데? 모터를 켰는데도 이렇게 힘드네? 제가 강원도의 산길을 <laughs> 좀 얕본 것 같은데요. 이러다가는 배터리가 되게 금방 될 것 같은데요. 야, 이렇게 힘들었구나. 아, 지금 다 왔구나, 화천까지. 우와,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가 않네. 짠! 어쩌다 보니 화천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작년에 제가 화천에 놀러 왔을 때 봤던 산타클로스 우체국이에요. 근데 저는 여기가 되게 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설렁설렁 뭐 고개 한 두 개, 세 개 넘다 보니까 어느새 화천군이 나오더라고요. 산천어 공방 이런 것도 좀 구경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좀 늦게 나왔어요. 일단 여기 화천이 산천어로 유명하잖아요. 산천어 축제. 그래서 간판들도 다 산천어예요. 처음에 제가 여기 화천군에 왔을 때 야, 되게 시골이구나 <laughs> 이렇게 느꼈었는데 시골에서 이렇게 놀다가 여기 화천군에 오니까 엄청난 번화가구나 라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게 이렇게 자꾸자꾸 바뀌는 것 같아요. 굴다리에 도착했습니다. 토끼굴 같은 거. 지나가야 되나? 와! <laughs> 재밌다. 강 같은 게 나오나 보다.
아, 여기 거기구나. 아, 여기가 거기구나. 아, 여기 지난번에 화천 아름다운 자전거길 한다고, 아, 저 곰돌이 있는데, <laughs> 곰돌이 있는 데구나, 여기가. 여기가 여기군. 뭐하지, 이제? <laughs> 집에나 갈까? <laughs> 집에 가서 밥 먹을까? 카스미짱이 차려주는 맛있는 밥이 갑자기 <laughs> 그립다. 나는 과연 무엇을 하고 싶은 것인가? 나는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 것인가? 모르겠다. 난 정말 잘 모르겠어. 방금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이 부유교에 가서 구름이 멋있다. 양털 구름. 멋진 풍경을 보니까 자전거를 타고 또 여기저기 여행을 다니고 싶은데 다니고 싶어요. 저 지금 화천에 와 있는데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없으세요? 우리 형수님께서 고구마 피자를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고구마 피자를 좀 사가려고 그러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어딘지. 지난번에 분명 여기 어떻게 왔는데, 아, 눈이야. 왔는데 길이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화천시장. 화천시장에서 네, 화천 우체국 어떻게 가요?
아, 지금 지나오셨잖아요.
여기에요?
다시 이렇게 돌아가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화천경찰서도 보이고. 아, 저기다! 찾았다, 찾았다! <laughs> 식빵은 어디에 있어요? 네. 곡물 식빵, 12가지의 곡물이 들어있는 식빵. 우리 사장님이 이거 박스도 주셨어요. 그냥 구독 버튼 누르시면 되세요. 돈 안 나가요. 네. 아예 자전거의 좋은 점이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짐 자전거로 변하는 게 아주 좋아요. 이게 이렇게. 지금부터 저의 미션은 이 고구마 피자가 식기 전에 배송하여라입니다. 우리 형네 집까지 여기서 10km 정도 거리인데요.
피자를 배달하라. 우와, 되게 멋있다. 저게 밤이 되니까 저렇게 불빛이 나는구나. 멋지다. 멋있다. 제가 평소에 자전거를 타고 뭐 빨리 달릴 일이 뭐가 있나, 그냥 천천히 다니면 되지, 그렇게 말을 해왔는데 오늘은 빨리 달려야 함. 벌레 장난 아니다. 벌레를 몇 마리나 먹었는지 몰라요 벌써. 근데 이거 가다가 중간에 왠지 배터리가 그냥 방전될 것 같다 이러다가 방금 엄청나게 높은 언덕을 하나 넘었어요. 이제 배터리가 2칸밖에 안 남았습니다. 야, 이런 길은 파스 5단도 되게 빌빌거리는구나. 와, 제일 높은 깔딱고개 여기. 여기만 넘으면은 사람인가? 뭔가 휘파람 소리 같은 게 들렸는데 밤이라 되게 무섭다. <laughs> 갑자기 막 이런 산속에 아무도 없는데. 오! 노루다, 노루다. 고라니, 고라니. 아, 오, 씨, 깜짝이야, 씨. 갑자기 사람이 휘파람 부는 줄 알았어요, 저는. 휙, 휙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고라니가 저렇게 우나? 근데 휘파람 소리가 나더니 갑자기 막 옆에 절벽에서 뭐가 후닥닥닥 후닥닥닥 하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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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가 식기 전에 배송해야 돼. 배달 왔습니다. 그건 뭐예요?
이거 주세요.
이거 후르츠.
아, 저요?
네네. <laughs> 음,
좋다.
음.